아, 이게 누구야?
하나야.
한나야. 이렇게 올리니까 삼장법사 같네. 저희는 어제 우리 바람과 돌의 섬이죠, 제주도에 도착해서 제주도 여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지금 바람이 몹시 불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하루 묵은 숙소는 애월 쪽이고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입니다. 음, 전이 일어났어요. <laughs> 잘 잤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더니도 어제 첫날 와서 수영도 좀 하고 열심히 놀아서.
아빠 나 데리고 올 거야.
음, 알았어. 푹 잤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는 협재 해수욕장을 좀 놀러 갈 예정인데 귀여워. 한나가 잠에서 깨질 않네요. 응? 한나가 일어난 소리가 들리는데요. 잘 잤어요?
응.
음, 그래요. 오늘도 어제처럼 수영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자. 일어나세요, 공주님.
진짜 거기.
찌짜까기. 응, 눈곱을 찌짜까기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짜고.
응, 아빠가 다 떼었어. <laughs>
사랑해.
그러면 저희는 이제 수영복으로 다 갈아입었고 아침 겸 점심으로 생선구이를 먹으려고 했는데 더니가 짜장면이 먹고 싶다 그래서 일단 짜장면을 먹고 협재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더니가 원하는 대로 짜장면 먹으러 가고 애월에서 제일 맛있는 짜장면집 중에 하나라고 하는 홍림관으로 왔습니다. 이제 들어가시죠. 엄마 힘들어, 밥 먹기. 아빠 여기 무릎으로 오세요. 알았어, 거기 앉아있어. 알았어, 거기 앉아있어.
미야.
Hello, 하트.
아이요.
<laughs> 더니야, 하트. <laughs> 반대쪽 하트.
바이.
예, 봤지 않나야. 이거 하지 말고 요렇게 이렇게 짜잔. How do you? 알았어, 하지마.
아자 뭐야?
이거 한나 손가락 찾아봐요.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서비스인가요? 군만두는? 아이, 감사합니다.
음,
아, 그 오빠 손가락이야, 오빠 손가락. 이제 만두 먹자. 오빠 손가락 찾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어휴, 군만두를 서비스로 주시네요. 양파랑 춘장을 아주 시원하게 주시네요. 저희는 탕수육이랑 짜장면 세트 시켰더니 이렇게 탕수육이 나왔는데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진 것 같습니다.
음, 느꼈네.
그리고 소스는 아주 정겨운 케첩 소스. 더니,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소스 찍어 먹으니까 맛있지? 어휴, 잘 먹네. 와. <laughs> 그래, 단무지랑 같이 먹어. 와, 짜장면이랑 짬뽕 나왔다. 맛있겠다. 아주 연륜이 느껴지는 진짜 전통 종화요리 같습니다. 뭐라고?
맛있게 도와주세요, 아빠.
어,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어, 더니도. <laughs> 맛있게 먹어요. 음. 먹어봐. 내가 지금 조금 맛 봤는데 맛있다. 많이 먹어. 이따가 수영 열심히 해야 돼.
음,
맛있어?
음.
<laughs> 귀여워. <laughs> 소스 찍어 먹어봐. 음. <laughs> 와. 다니 아빠 봐봐. 수염이 생겼어. <laughs>
하나에서 하나지.
한나도 수염 생겼어?
음.
<laughs> 아이고.
소스 맛있어.
그래, 짬뽕도 진짜 맛있겠다. 저희는 어제 도착해서 고기국수는 먹었고 <laughs> 저녁에 이게 흑돼지에다가 소주를 마셔서 짬뽕 시켰는데 어우, 맛있네요.
음, 맛있어.
음, 그렇게 안 매워. 먹어봐. 음. 전이야, 짜장면 더 있어. 여기 더 먹어. 탕수육이 맛있어?
음, 부드러워,
탕수육이 요즘 원래 좀 되게 딱딱한 곳이 많이 있는데, 음, 오르시가 이제 치아 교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좀 탕수육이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대요.
부드러워서 맛있어. 그 소스도
음, 맞아. 맛있어.
같이.
<laughs> 더니가 짜장면 아주 잘 골랐네. <laughs> 음. <laughs> 아, 이게 누구야? 한나야. <laughs> 아유. 아, 바람이 예, 몹시 불고 있는 이곳은 협재 해수욕장입니다. 빨리 가자. 아, 제가 제주도에서 제일 좋아하는 우리 바다 협재 해수욕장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 파라솔 하나 빌려야 될 것 같아요. 파라솔 너무 좋지. 어... 어, 저희는 파라솔 대여했고 이게 오늘 여섯 시 반까지 쓰는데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삼십이 도에 날씨가 아주 뜨겁고 좋습니다. 그래서 얼른 수영부터 좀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제주도 진짜 좋다. 가자. 우와, 물 색깔 좀 봐, 더니야. 와, 세상에 이렇게 시원한가요? 어, 엄청 시원해. 들어와. 우후, 용감하네. 아, 파도 소리 좋다. 어, 한나도 왔어요. 한나는 모래놀이 먼저 해요. <laughs> 어, 같이 가자, 아빠랑 더니는. <laughs> 어이구, 좋다. <laughs> 어, 더니야, 들어가자. 와, 더니 수영 잘하네. 여기는 뭐 깊어봤자 여기 허벅지 끝까지 정도밖에 안 와가지고 아이들이랑 놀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기회 되면 제주도에서 살고 싶다. <laughs> 김한나, 물놀이 하러 안 가? 손 좀 봐. 가서 씻자, 이리 와. No. 한나는 지금 물놀이를 안 가겠다고, 이 모래놀이 하겠다 그래가지고, 아, 오늘 신랑 더니만 <laughs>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더니야, 저쪽에 파도 많이 오니까 파도 타러 가자, 우리는. 옳지, 잘하네. <laughs> 아, 귀여워. 아이, 깨끗해. <laughs> 깨끗해? 아, 이제 됐어? <laughs> 와, 파도 온다, 김다니. 와우. <laughs> 오, 조심해. <laughs> 아, 시원하다. 아, 파도도 아주 잔잔하게 딱 좋게 부시네요. <laughs> 아, 협재 진짜 좋다.
괜찮아.
아이고 시원하다. 나 더니랑 너무 재밌게 놀고 왔어. 오르시도 갔다 와.
한나 숨이었어.
어, 한나랑 내가 있을게. 재밌게 놀다 와. <laughs> 너무 좋아. 시원하고. <laughs> 아, 시원해. 모자를 이렇게 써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올리니까 그 삼장법사 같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갈증이 싹 달아나네. 한나 마시는 것만 봐도. <laughs>
사랑해.
오르시 이거 얼음물 좀 마셔. 엄청 시원해. 아, 시원하지? 아이고. 아, 더니는 물을 참 좋아해. <laughs> 한나야, 우리도 수영하러 가자. <laughs> 예. 어, 김한나도 들어간다. 어, 더니 오빠 좀 봐, 한나야.
아빠 무단.
<laughs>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아, 한나도 물에 들어왔어요. 더니 오빠 여기 있네. 아, 오, 시원해. <laughs> 오, 파도 온다. 우후. <laughs> 그래, 탱크튜브 있어 저기에. 아, 올 여름 휴가 진짜 알차게 재밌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 보냅니다. 아버지도 잘 지켜보고 계시죠? 바람이 확 부는 게 대답을 해주시는 것 같네요. 자, 모래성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더니는 포크레인이야? 오, 콩콩콩. <laughs> 자, 이제 모래성을 한번 봅시다. 잘 나왔는지. 오, 한나. 이야, 잘했어요. <laughs> 우와, 완벽해. <laughs>
사랑해.
오, 오, 나온다, 나온다.
Oh my God.
괜찮아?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잘 가. 덮어주자, 우리가 이렇게. <laughs> 이걸로 덮어줄게, 아빠가. 잘 가. 어. 하트 만들어준다고? 한나야, 이거 봐. 엄마 하트 만들었네.
김팸 on the 제주.
<laughs> 고마워. 아빠 다리 좀 덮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희는 곧 더 행복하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잘했다. <laughs> 너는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 되겠다. <laughs> 좀 즐겁게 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빠빠.